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오늘 S&R 이제 코스트코 한국의 대형마트에 왔고요. 오늘 주차가 예, 너무 많습니다. 차가 너무 많아서 저도 좌쪽에 주차하고 했는데 예, 지금 사람이 아마 들어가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는 멤버십으로 되어 있고요. 예, 아마 계산하는 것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우선 들어가서 오늘은 타이어 때문에 왔고 타이어를 지금 교체하려고 합니다. 한번 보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혼다 이제 바퀴 바꾸러 왔는데, 아, 지금 이제 여기 S&R 쪽도 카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 뭐 속이는 거 없이, 예, 금액도 괜찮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지금 이제 컨택을 하고, 아, 타이어 한 번 더 체크하고요. 지금 가서 사고, 예, 이쪽에서 바꾸는 동안, 어, 쇼핑하고, 예, 그리고 다시 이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 연말이 다가오다 보니까 차가, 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지금 특히 또 토요일 날이고, 오후 지금 한 두 시 좀 넘었거든요. 예, 어, 엄청나게 지금 차들이 와서 저도 파킹을 이제, 예, 잘 했는데, 아, 타이어 이제 구매하기 전에, 예, 요 먼저 페이를 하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타이어를 이제 가지고 이제 카센터 가서 이제 계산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줄도 굉장히 많네요. 보통 끝에 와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S&R, 예, 계산하는 데인데 엄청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계산을 했고요. 예, 계산하는 도중에 정전이 돼서, 예, 시스템이 오류나서 이거 계산하는데 이십 분 걸렸습니다. 예, 만 팔천 페소 정도 하고요. 어, 한 오십만 원이니까 하나에 한 십이, 삼만 원 정도 하네요. 자, 지금 타이어 위에 거 지금 빼고 있습니다. 예. 어우. 자, 자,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내려오고 있는데, 음, 기술이네요, 이것도. 짱차. 아, 타이어도 사서, 예, 영수증 받아갖고 지금 이제 카센터로 걸어가고 있고요. 어, 차도 거기까지 저, 또 태워 타고, 예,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복잡한데, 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햇빛이, 와, 엄청 뜨겁고, 예, 그래도 좀 뭐 처리할 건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자, 타이어 지금 다 마무리 하고요. 네, 지금 이제 다시 시장 보러 왔고요. 아, 타이어 바꿀 때 그 바람 넣는 곳도 지금 바꿔야 된다고 노후돼서, 그래서 지금 그것도 이제 근데 여기서 안 팔고 바깥에서 판다고 그래서 지금 네 개 다 바꾸는데, 네, 천 페소 달라고 해서 천 페소 줬습니다. 예, 왜냐면 그것도 제가 사러 갔다가 오고 다시고 하면 시간이 더 걸리면서, 예, 뭐 아마 한 백오십 페소 정도 할 것 같긴 한데, 예, 그냥, 예, 돈 줬습니다. 예. 살 수 있을 때 그냥 사라고 해서 이제 다 처리하려고. 예. 자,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식품 코너고요. 네. 지금 오늘 조금 타이트하게 못 찍게 하기 있어서 많이는 못 찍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가 이제 우유, 요게 이제 멸균 우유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예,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가능하니까 요거를 좀 많이 사고요. 예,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제 주스도 괜찮습니다. 예, 사과 주스, 뭐 망고도 괜찮고, 오렌지, 예, 포도. 예, 여기서 이제 주스는 백 퍼센트여서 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많이 못 찍었습니다. 예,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요. 예, 지금 이제 계산대도 지금 이십 분 기다렸는데 지금 앞에 이 정도 있고요. 아, 그래도 지금 타이어 교체 지금 하고 있고, 이제 우유. 네, 이게 우유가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제 멸균 우유입니다. 네, 아, 멸균이 아니고 이제 생우유. 네, 그래서 이십사일까지, 예, 그래서 여섯 개 정도 샀고, 이제 소, 돼지, 네, 젤리, 뭐 소스, 그 다음에 뭐 빵이나 잼, 그 다음에 이제 음료수, 예, 요렇게 샀고요. 어, 지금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요렇게 많이 삽니다. 예, 그래서 주말에 오셔도 좋고, 시간이 되시면 평일날 오전에 오시면, 네, 이렇게 북적거림 없이 이제 사람들도 없고, 예, 좀 계산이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지금 계산하는데 아마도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좀 빨리 오시면 평일날 이렇게 북적거림 없이, 예, 쇼핑을 좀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멤버십 카드가 있으셔야 되고요. 멤버십 카드는 칠백오십 페소고, 예, 신용카드가 되고요. 물론 이제 캐시, 예, 현금도 됩니다. 예, 그래서 참고하셔갖고, 예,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에스엔알에서 장본 금액은 구천오백 페소 정도 하네요. 네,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장을 봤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장본 거는 이제 요 정도고요.
시간이 되시면 여기 이제 스낵 코너에 가시면 이제 피자나 핫도그, 치킨, 뭐 음료수를 미리 이제 주문하셨다가, 예, 저녁에 이제 메뉴로 이제 하셔도 될것 같아요. 타이어 이제 다 교체했고요. Here.
Yes.
오케이.
Thank you.
네. 자, 타이어 새 거로 다 교체했습니다. 지금 아, 좀 더 안전하게 탈 수 있게끔 타이어 세, 네 짝 다 좀 교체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여기 공기압도 아까 전에 노후돼서, 예, 제가 얼마 전에 이게 공기 주입하다가 갑자기 푹 꺼지더라고요, 타이어가. 그래서 이제 봤더니 이게 노후돼서 이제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네, 한 짝에 이백오십 페소씩 천 페소에서 바꿨습니다. 네. 자, 깔끔하게 이제 타면 될 것 같고요. 네, 타이어가 이제 바꿨으니까 이제 한 이, 삼 년 동안은 또 요 타이어로, 네, 잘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건 싣고 이제 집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영수증이거든요. 만 팔천사백 페소 정도 나왔네요. 네, 안녕하세요. Philtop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저희 그 Philtop 부동산 사무실 이전을 했거든요. 여기 이제 클락이스 정문이고요. 아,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포스코 쪽이 보이고, 여기가 이제 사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저기 보이진 않지만 이제 서울 호텔이고요. 예, 여기 클락이스 정문으로 왔기 때문에, 예, 앞으로 여기서 임대료나 뭐 계약건, 매매건, 네, 이쪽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좀 더 편리하게, 네, 주차도 좀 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락이스, 포스코, 동각, 예, 쪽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갖고 이제, 예, 뭐 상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